맛집 유튜브를 찍는 거야?
완 그릇?
괜찮은데?
어, 잘 나왔는데?
잘 나왔어?
사진 보여줘. 근데 올디스타코가 체인점이야?
아닐걸? 몰라. 봐봐. 아닐걸?
다이어리 하나 사시려고?
괜찮은데?
자기 알파벳이.
아, 나도 내 이니셜 들어가 있는 거 사고 싶은데. L이 뭔가 더 멋있는데? L이 더 낫지. L이 더 낫지.
려고?
이거 하려고. 또, 아, 맞다. 유튜브 안 됐지?
그 정도는 괜찮아. 내가 막 계속 맛이다, 직진이다.
쟤네 어디 가는데?
야, 이 노래 들으니까 막 유명한 거야. 야, 이게 맞아? 이거 브이로그 이거 거꾸로 젓가락 쓰고 산 티 보여줘.
야, 나는 차라리 못하는 게 낫지. 이거 제대로 하겠다고 이 젓가락을 계속 하기는 준비 자세를 하고 있는 게 더 짜증이 아니야? 어떻게 생각해? 그냥 이렇게 하는 사람 아니면은 저 제대로 할 거예요 하고서 3번을 이러고 있어. 3번. 장지? 포장지?
택시 타고 잠 들어가. 맛있다. 야, 이게 마요네즈 너무 맛있다.
찍어?
신기루 될 것 같아. 하려 그래.
야, 근데 이게 <laughs> 아, 제발 나에게 기회를 줘요, 누나.
알았어.
야, 근데 이 끝에 힘이 안 들어가는데?
그게
이 새끼 이거 또 찍냐?
너 이걸로는 할 수 있어, 그러면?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누나, 제발.
네 젓가락으로 할 수 있냐고. 네 젓가락으로 해봐, 그럼. 네 젓가락으로 해보라고.
Shut up. <laughs> 아니, 아를 존나 해. 아자스! <laughs>